사실 제가 예전에는 과일 똥손이었거든요.
아유, 잘못 골랐어.
근데 농수산물 쇼호스트로 일하면서 요즘은 진짜 맛있는 과일만 쏙쏙 고르는 금손이 됐거든요. 맛있는 과일 고르는 꿀팁 저만 알고 있기 너무 아까운 거 있죠? 첫 번째 새콤달콤한 자두는 초록보다는 빨간색이, 눌렀을 때는 살짝 몰캉한 느낌이 맛있고 표면에 이렇게 하얀 분이 올라온 게 맛있거든요.
음.
이게 농약이 아니라 당분이 올라온 거라 더 맛있다는 거고요. 다음은 여름의 왕 수박이고요. 수박은 스티커에 보면 이렇게 비파괴 당도 선별이라고 써있는 게 있는데 이런 게 농장의 당도 기준을 넘어선 애들만 출고하는 거라 일단 요 표시 들어있으면 좋고요.
대박. 와. 음.
수박은 배꼽은 작은 걸로, 줄무늬가 진한 걸로. 아 근데 통통 소리는 아무리 들어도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. 다음은 여름의 행복, 복숭아고요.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백도 물복으로 샀고요.
어.
진정한 물복은 요렇게 껍질을 손으로 깔 수 있을 정도여야 하거든요.
요렇게. 자, 아, 진짜.
그리고 사기 전에 이 꼭지 주변까지 달콤한 향이 진하게 올라오는지 맡아보시고 뽀송뽀송한 솜털이 상처 없이 살아있는지 봐주세요. 다음 거봉도 자두처럼 하얀 분이 올라와 있는 게 당도가 높다는 표시고요.
와.
그리고 요 줄기, 줄기가 싱싱한 초록빛인 게 신선한 거예요. 이거 보세요. 어우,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죠?
과즙 폭발. 음.
바로 한 입 먹어봤는데 와, 못 참고 저 미친듯이 흡입한 거 있죠?
음. 음.
마지막 샤인머스캣은 고를 때 잘 살펴보면 쨍한 초록색에서 살짝 노란빛으로 넘어가는 애들이 있는데 이거 당도 좋은 거거든요.
당, 당장 맛있게 먹고.
이유가 샤인머스캣이 사실은 후숙과일이라 후숙하면 훨씬 더 맛있거든요.
음.
그리고 알이 빽빽한 것보단 공간이 살짝 있는 게 알들이 더 달콤해서 좋아요.
음.
여러분도 이제 금손 되셔서 달달하고 상콤한 여름 보내세요.